내가 가잖아.
안 보셨잖아.
민초성이 좀 똑같잖아요. 지단이야 이런 거야.
일단 해보자. 야, 모의고사 아직 안 나왔지?
예.
민초성인데 아 민초성이
모의고사
5월 달 거요?
여기서 나온대요.
몇 번 들어가는지 안 나왔지?
네.
시험에. 오케이.
네, 모의고사 나온대요.
자,
몇 번 들어간지도 나와요?
니네 짝수 아니면 홀수야.
아, 그렇게 나와요?
다 안 들어가. 자, 2페이지 펴본다. 2페이지. 자, 검정색 펜으로 써.
그 언제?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연결사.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문 문제.
네.
요 지문에서 나올 문제.
오.
문삽이 뭐야, 문삽?
문장 삽입.
문장 삽입.
이거 배운 거니까 잘 알지? 자, 좀 물어볼게요.
연결사.
자, 요거 주제가 뭐니?
이거요?
예.
뭐지? 사람들이
네.
이거는 자동차를 사는데
배웠다며?
뭐 자동차야 갑자기.
뭔 소리야?
자동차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자동차 나오지도 않아.
그러니까 자동차 나와요.
나오나?
아, 이거 1강이잖아.
일강이잖아.
자동차 안 나와.
아 이거 그
자동차 2강에 나와요.
아니, 주제가 있는데?
주제 뭐야?
잠시만.
아, 이거 이 마케터가 해야 돼요, 이거.
어, 기억이 안 나.
아 그거 아니구나.
아이씨.
알아야 돼요.
야, 표시해, 표시.
아, 자신의 일부터 하는 거.
표시해. 요 문장이 주제문이다.
맞아. 충동구매.
아, 뭔 소리야?
제가 어디 있어요, 그 문장?
야, 이거 니네 이번 주에 배웠다며. 근데 몰라?
자, 이 부분은 저 부분은 저번 주에 배웠어요.
아니, 저번 주에 배웠어요.
네, 저번 주에 했어요.
근데 몰라?
아, 저 이 얘기할 때 캥거루 얘기했어요.
어떻게든 빠져나간다.
네, 그 문장 어디 있어?
자, 내가 물어본다. 10초 읽어봐. 물어본다.
뭘 물어봐요?
주제 뭐냐고 물어본다. 빨리 읽어봐.
Be aware.
요 문장만, 요 문장만.
마케터는
Be aware
필요로 한다.
이 문제를 인식할 필요로 한다.
of가 뭐뭇을 알게
그리고 준비돼야 한다.
be prepared to. 아, 맞다. 이거 그 적절한 시간에 이게 적절한 시기에 뭐
아이. 아이, 됐어. 아이씨.
판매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
적어, 그냥. 적어.
아 맞아, 이거 시기 잘 잡으라 그런 타이밍 타이밍.
어, 맞아. 시기 잘 잡으라는 내용이 있어.
아 맞아.
인생은 타이밍.
인생은 타임이다 이런 말 했어.
인생은 타이밍.
아, 쌤, 제가 그 말을 했어요.
맞다, 이거였네.
아, 맞다.
아 맞다.
이거였지. 뭐래? 콜.
규남아, 읽어봐.
마케터는 소비자의 단계를 파악하고 적절한 시기에 대처해요.
오케이? 자, 일단 지문 구조부터 파악할게요. 여기까지가 도입이다, 도입. 도입은 뭐 하는 거니?
도입하죠.
도입은 뭐 하는 거니?
들어가는 거.
소재를 뭐 하는 거니?
알려줘요.
소개하는 거다. 그 다음 요 문장이 주제문이고 그 뒤에는 뭐야? 이 뒤에 근거.
핵심.
오케이? 그러면 두괄식이야? 중괄식이야? 양괄식이야? 미괄식이야?
중괄. 두괄.
아, 몰라 그거? 두괄식, 미괄식 몰라?
양괄.
야, 주제가 중간에 있잖아.
중괄.
중괄식이야. 오케이? 자, 들어간다. 야, 노란색 문법, 파란색 어휘니까 다른 색으로 표시하시고 some 밑줄 치고 요거랑 짝꿍이 뭐니? 짝꿍. 짝꿍 요거 others 또 still others. 세 개 짝꿍. 자, 뭔 뜻이야? 해석 시작. Some 몇몇, others 다른 사람들, still others
몇몇. 사람들. 다른.
still 또 다른 사람들이야.
아직.
또 세 개 짝꿍.
오.
그래서 빈칸 채우기, 빈칸 채우기. 자, 간다. 몇몇 사람들은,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숙어입니다. Be on the verge of. Be on the verge of. 뭐죠? 단어 시험 봤다며.
어,
Be on the
준서
그 망부마려 망부마려
verge of.
그 뭐지?
그렇지.
망부마려.
그렇지. Verge가 뭐니? Verge.
아, 뭔가 하려 해요.
그렇지. Verge가 가장자리, 모서리 이런 뜻이야. 그러면 봐봐. 뭐뭐 하는 것에 모서리에 있어. 그러면 떨어지기 직전이지? 그래서 뭐뭐 하기 직전이다. 뭐라고?
무모하기 직전.
태용아 뭐라고?
음악이 직전.
벌지가
가장자리, 모서리, 절벽. 발음 잘해라.
Urge.
자, 몇몇 사람들은 <laughs> 왜? <laughs> 자, 몇몇 사람, 왜 웃어? 자, 몇몇 사람들은 상품을 사기 직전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돼요? 야, 이거 유튜브에 찍힌단 말이야. 자, 몇몇 사람들은 상품을 <laughs> 요새 조심해야 돼. 막 정준영 잡히고 그래, 조심해야 돼. 자, 몇몇 사람들은 상품을 사기 직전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laughs> 쟤들 왜 그래? 그 다음에 연결사 밑줄 쳐. Whereas. 쟤네 왜 웃는지 나 이해를 못하겠다.
아직.
자, whereas.
그러나려나?
반면에.
그게 그거 아니야? 그러나.
그래. 반면에, 그러나. 그 다음. <laughs> 다른 사람들은 밑줄 쳐. May have pp. 나 이거, 근데 이거 유튜브 올려놓으면 안 되겠다.
아유, 아유, 원래는 조회수 빵빵이었어.
다시 찍어야겠다. 또 혹시 부모님 보시면 어떡해.
어유.
<laughs> 자, may have pp. 뭐야? 얘들아, 조동사 뒤에 have pp가 붙으면
아, 가정법 과거.
여기서 쓰자. 써. 추측의 과거입니다.
추측의 과거.
추측의 과거.
저기 따라하는
그러면 may가 추측이면 무슨 뜻이야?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렇지. 얘들아, 뭐뭐일지도 모른다의 과거. 였을지도 모른다.
모른다.
쓰세요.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 아니 과거니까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자, may 대신에 must 쓰면 안 돼.
그건 추측. 강한 추측.
may고요. 야, may hear는 뭐니? may hear.
아, may. 아.
May hear는 들을지도 모른다. 이건 뭐야? 절대 그것에 대해서 듣지 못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케이? 얘들아, never which 빈도부사 조동사 뒤에 있다.
조동사 뒤에.
또 다른 사람들은 관심이 있을지도 몰라. 여기는 그냥 may 동사 원형이야. 어? 알겠지? 여기는 그냥 may 동사 원형. 오케이? 그 상품에 관심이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물어볼게. 여기 do는요. 어디에 연결돼? 객관식. Others에 연결돼? may에 연결돼? 자, 10초 생각해봐. Others에 연결돼? may에 연결돼?
아, may.
may야?
May. May.
Others예요. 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돈이 없습니다. 그쵸? 어떤 돈이 없습니다.
그 다음, 잠깐만. 아, 미안하다. May에 연결된다.
아, 쌤!
미안해. 미안해요. May에 연결돼요.
근데 may에 연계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아, 그래서 have가 1번, do가 2번. 이렇게 두 개가 may에 연결된다고. 오케이? 자, 또 다른 사람들은 봐봐. 상품에 관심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집중. 상품에 관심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돈이 없을지도.
모른다.
모른다.
아, 미쳤나봐. 아이씨. 야, 야, may do not have가 말이 되니? 나 오늘 왜 이래? May do not have가 말이 돼?
절대 안 돼요.
안 되죠. 아, 미안해. others에 걸리네.
아, 쌤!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썼는데.
미안해. 아, 쟤네 때문에.
영어가 안 보여. 단어가 안 보여.
아니 근데 may에 연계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May?
아, 걸린다는 표현 몰라? 어디에 걸린다.
May?
그러니까 이렇게 돼. 야, 봐봐.
이거지.
Still others may have. 그 다음 still others may do. 이렇게 된다고. 근데 그게 안 된다고. 알겠죠? 자, 또 연결사 밑줄 쳐. While. 반면에 whereas 똑같습니다.
네.
자, 다른 사람들은 be aware of. 뭔 뜻이야? Be aware of. 뭐뭇을 알다, 인식하다.
네, 맞아요.
자, 상품을 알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하지만, 자, 또 물어볼게요. Are 밑줄 쳐. 이거는 others에 걸려, might에 걸려?
Might.
얘들아, others, 야, might에 걸리면 are가 될 수가 없지.
아, 그렇네요.
Others.
be가 돼야지.
Others.
조동사, 동사 원형.
아,
그래서 others에 걸려요.
어.
그래서 be X표 쳐. 다시. 자, 그 상품을 알지도 모르지만 아직 관심이 없습니다. 또 세미콜론은 그리고야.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관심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하지만 do 어디에 걸려? 또 others에 걸려요.
세미콜론 어디서요?
여기 있잖아.
저기 있잖아. 점점.
그러나 at present 뭐니? At present 현재 그 상품에 대한 need 욕구가 없습니다.
현재
자, 마지막 and so forth 뭐죠? And so forth 기타 등등.
등등.
여기까지 도입인데 뭐 별로 중요한 표현 아니야. 얘들아, 아, 중요한 내용이 아니야. 얘들아, 기타 등등 좀 써봐. 기타 등등. 기타 등등 뭐 있어요? And 아이씨, and the like가 있고요. 그 다음에 etc 가 있고요. 아, and so 뭐죠? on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은요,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무슨 내용이야?
그냥 그저 그런 거.
얘들아,
네, 소재 소개.
소비자들의 여러 단계를 설명을 한 겁니다. 그쵸? 자, 그 다음 주제문 잘 봐. 자, 이 문장에 대명사 있네요. This. 대명사나 연결사 있으면 뭐 나온다? 문장 삽입이야. 자, 마케터들은 이러한 단계들을 알 필요가 있고요. 물어보자. 이러한 단계들이 뭐니? 앞에 쭉 나온 여러 단계들을 말하는 거죠. 이 앞에 내용 전체. 그리고 B 어디에 걸려? B. 번호 매겨. 요 B가 1번이고요. 요 B가 2번이다. need to에 걸려요. 자, 또 뭐 할 필요가 있다? 행동할 준비가 돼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Appropriate, 적절한 시간에. 이게 주제가 되겠죠. 알겠어?
우리
그 다음에 이제 뒤에는 뭐가 나오냐면 예시가 나옵니다. 자, 이 문장도 연결사 있습니다. For example 외우시고 저 문장도 문장 삽입이야. 자, 이 부분도 이렇게 묶어봐. 이 부분도 이렇게 옆에 묶으시고요. 뭐니? 근거로 예시가 나오네요. 자, 집을 산 커플 예시가 나온다. 예를 들어 한 커플은, 자, 관계 대명사절이 어디까지야? 관계 대명사절 어디까지?
하우스.
두 번째 동사 앞까지, 하우스까지인데 잘 들어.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는 뭐에 맞춰? 선행사에 맞추지. 그러면 얘들아, 커플 단수야 복수야? A가 있네?
단수.
A가 있으면 단수네. 에라이. 커플은 몇 명이야? 기본이 두 명이지? 복수야. 그래서 여기 have야 has야?
Heaven.
Have 아니야. 이거 헷갈린다고. 이해돼?
자, 어떤 커플? 막 그들의 첫 번째 집을 샀었던 한 커플은 currently, 현재 시장에 없을 겁니다. 그 다음 부정사 무슨 용법? 또 다른 큰 집을 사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입니다.
위해.
to고요. 또 다른 another 되었지. 뭐 X?
아들.
그치. other X. other 뒤에는 복수야. 그쵸. 얘들아, 집을 이미 샀기 때문에 또 다른 집을 살 생각이 없겠죠. 하지만 아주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뒤에는 뭐가 생략돼 있니? 이게 생략돼 있어. 어디에 있어? 어디에 있어? 시장에 있을지도 모른다. 요게 생략이 돼 있어.
네.
언제? 5년에서 10년에, 아 미안. 5년에서 7년의 시간이 지나면 집 살려고 시장에 나올지도 모른다 그 말이야. 오케이? When? 무슨 사?
관계부사.
앞에 시간, 뒤에 완전한 문장, 관계 부사구요. 항상 관계 부사는 관계 대명사랑 비교하는 문제. Which. 안 되죠. 왜? 뒤에 문장 완전하죠. 그 5년이나 7년이 지나면 아마도 그들은 가족을 시작했을 것이거나, 무슨 말이야? 가족을 시작했다.
결혼.
결혼을
같이 자식을
자식을, 그치. 자녀를 가졌다. 또는 더 많은 돈을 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가 되면 다른 집 살 수 있다. 그치? 뭐 별로 중요한 지문은 아니었고요. 야, 지금 최대한 자세히 했는데도 지금 뭐 한 15분 지났냐? 이걸 어떻게 50분 하냐? 와, 대단하시다.
참고로
정말.
저 한 줄 읽고 딴 얘기 하시면 50분 돼요.
정말. 아, 나도 학교 선생님 될걸. 진짜 편한데, 그치?
네, 진짜.
아, 씨. 자, 그 다음에 2번 갈게요.
어우, 많다. 쌤 오늘 1강만 합니까?
오늘, 여러분 수업 태도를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저 근데 2강 다 안 끝냈어요. 2강?
예습하면 되죠.
내일.
자, 적어보세요. 2번입니다. 순서, 연결사, 문삽, 빈칸, 문법이라고 적으시고요. 이게 아까 1번보다 조금 더 중요하니까 잘 들어.
실수 연결 좀 해야 돼.
아니 근데 질문이 저랑 잘 맞는데.
쌤, 오늘 늦은 반 가면
일단 이어지는
그죠?
때립니까?
야, 그 니네 오늘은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지각 습관이다. 우리 지각비 걷을까?
아니.
지각비 걷어서 월 말에 파티할까? 그거 모아서?
오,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아요.
지각비 몰아주기.
선생님 만약에 안 차면은 선생님 밥이
8명은 늦으면 지각비 한 명.
아니, 안 차.
안 늦으면 쌤이 돈 내기.
내가, 아니, 항상 내가 찬조금 내가 줄게.
1,000원씩. 5,000원씩.
그래, 5,000원 줄게.
한 달에요?
한 달에.
아예
한 달에 5천 원
마지막 날에.
하루에 하루에
몇 명이 크도
아이, 장난해? 야, 그럼 규칙을 정하자. 몇 분에 얼마?
1분에 2,000원.
1분에
아, 좀
2,000원 너무 세다.
1분에 100원, 1분에 100원.
1분에
어제 몰아주기 하는 거 아니야?
아, 1분에 500원, 1분에 500원.
현실성 있게.
몰아주기 하는 거 아니야?
5분에 1,000원.
어?
아, 그냥 5분에 500원.
어?
5분에 500원.
5분에 1,000원.
1분에 100원.
아니,
1분에 100원, 1분에
1분에 100원. 됐어. 오케이, 1분에 100원.
선생님 5분에 500원.
오케이.
그리고
아니, 얘들아, 35분부터 셀게. 35분부터 1분에 100원이다.
아니 35분이면 1분에 200원.
쌤 만약에 돈 안 모이면 쌤이 사는 거죠.
아, 그냥 1분에 100원 해. 아니, 내가 돈 모이건 안 모이고 5,000원 줄게. 항상. 마지막 날에.
5천 원으로 먹을 수 있어?
연말 파티인데 아니 5,000원으로
자.
떡볶이 한 통
삼각김밥
만약에 돈이 아예 안 모이면 10,000원 낼게.
쌤이 쏘. 아.
됐지?
어.
자, 이거는 주제가 뭡니까?
나는 신라면하고 삼각김밥.
얘들아, 적어봐.
삼각김밥 1,300원.
첫 번째 문장 주제문이고요.
예.
마지막 문장도 주제문이다.
아, 둘 다요.
그래서 무슨 식?
양괄식.
양괄식이고, 자, 딱 한 명 찍어서 물어볼 테니까 마지막 문장 읽어봐.
마지막 문제. Human. 아, 뭔 소리야.
여기서부터 읽어보라고.
큐빙?
Human beings.
Therefore.
아. 아. Human이요?
뭐야?
영웅이가 안 돼요.
에이씨, 적어.
아, 맞아. 그렇지.
응? 아트.
돌아오고 있어.
아, 내재적 의미가 있네. 어렵다.
읽어봐. 시작.
인간은 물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는 상황 속에서 시작한다.
인간은 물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는 속에서
자, 보자. 첫 번째 문장. Few 밑줄. Few. 뭐냐?
거의 없는.
거의 않다. 부정으로 해석을 하시고, 중딩 때 배웠지. 뒤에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네.
셀 수 있는 명사.
인. 아, Little.
셀 수 없으면 못 써? 그렇지. Little 쓰고요. 아이씨. 자, 약간 있는 하면 앞에 뭐 붙여? A 붙이죠? 다 X 표쳐.
X, X, X. 자, 보자. 철학자들은 거의 deny, deny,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의인하다.
That 이하. 인간들은 to a great extent, to a great extent, 상당 정도까지, 상당 정도까지 인간이 어떻다?
저기 뭐야?
historical, historical, 역사적이라는 것을 부정 못할 겁니다.
역사적인.
그 다음 대시는 즉이다. 부연 설명. 뭐 부연 설명? 역사적인 거 부연 설명한다. 우리는 어떤 것들을 이 단어 inherit, 뭐야? inherit, 물려받다.
상속받는다.
우리는 어떤 것들을 과거에서 물려받고 그것들을 바꾸고 그리고 나서 그것들을 pass on, pass on, pass on, pass on, 건네주다, 전달하다.
패성.
그것들을 전달해 줍니다. 미래 세대들에게. 자, 문법 pass them on 밑줄. 자, pass on, pass on. 이 뭐라고?
건네주다.
Pass가 뭐니? 타동사고요. on이 뭐니? 부사입니다. 이렇게 칠판 봐. 타동사랑 부사가 만나서 하나의 동사처럼 쓰이는 것을 뭐라 불러? 따라해봐. 이어동사.
이어동사.
시작. 이어동사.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이어동사가 가운데 대명사.
그렇지. 이어동사는 목적어가 명사가 오면 이 명사 어디로 가?
가운데
여기 있어도 맞고 가운데로 쏙 들어가도 맞지.
가운데
그래서 문제 나와 안 나와?
나.
안 나와요. 중요한 게 뭐냐? 이어동사는 목적어로 대명사가 나오면 뒤에 있으면 절대 안 돼. 대명사는 어디로? 가운데로 쏙 들어가야 된다. 중딩 때 배웠지? 그래서 pass on them 절대 안 된다 그 말이죠. them이 대명사니까 가운데로 쏙. 알겠지? 그 다음 연결사 표시한다. 예를 들면
For example.
어이 얘들아, 예시가 나오면 어디가 주제문? 예시 바로 앞이야.
예시가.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고 주제문의 핵심에는 빈칸 채우기. 어디가 핵심이야?
Historical.
야, 지금 뭐를 설명하고 있어? 역사적인 거. 그래서 historical, historical 요게 빈칸 채우기가 나온다 그 말이야.
자, 이제 근거, 예시가 나오는데 예시 몇 개 나오죠?
세 개인가?
오, 세 개 맞아. 번호 매겨봐. 첫 번째 언어 나오고 두 번째 뭐 나오냐? 쭉 봐봐.
과학자.
과학 나와요. 과학. 세 번째 뭐 나오니? Social institutions.
Social institution.
Institution 뭐야? 제도, 사회제도 세 가지가 예시로 나옵니다.
사회제도.
자, 1번. 예를 들면 언어는 어떤 것입니다. 우리가 배우고 바꾸는 어떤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면서. 그리고 자, 두 번째 나온다. 똑같은 것이 과학에도 적용됩니다. Be true는 적용되다로 해석을 한다. 즉, 과학자들은 시작합니다. 이론의 body, 몸통을 가지고. 뭔 말이야? 이론의 몸통. 자, a body of 하면은 그냥 많은 하시면 돼요. 많은. Much나 many로 해석하시면 돼요. 많은 이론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go on to, go on to. 뭐니? 계속해서 뭐뭐 하단데 가운데 상관 접속사 뭐가 나옵니까? Either A 뭐니?
Or
or B.
Or B.
뭔 뜻이야?
서로 둘 다.
A 혹은 B. 그쵸? 잘 들어.
이게 뭐였지?
어?
뭐? 야, 둘 다 아니다는 뭐야?
Neither.
Neither A nor B 죠.
A or B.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칠판 칠판.
계속 뭐뭐.
A랑 B는 모양이 어때야 돼? Either A or B에서 A랑 B는 생긴 꼬라지가 똑같아야 돼.
네.
이걸 뭐라 불러? 평행 구조. 그래서 봐봐.
병렬 구조.
두 개 다 뭐가 있니?
Two.
동그라미 쳐. to가 있지. 하나가 ing로 바뀌면 절대 안 된다. 자, 계속해서 그것을 confirm, 뭐야? confirm.
확인.
확증하거나 반대, disconfirm, 뭐야? disconfirm.
확증하지 않다.
틀렸음을 입증하다.
틀림을 검증.
틀렸음을 계속 입증합니다. 까지가 예시 2. 자, 세 번째입니다. Also 밑줄 also. 연결사 있으니까 문삽이라고 쓰고 물어볼게. 또한 앞에는 어떤 내용이 나와?
비슷한 거.
비슷한 내용. 그래서 여기 밑줄 쳐. 봐라. 똑같은 것이 과학에도 적용됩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 것이 또한 사회 제도에도 적용됩니다. 비슷하지?
예.
그래서 also야.
자, such as 이를테면 가족이나 state, 뭐야, state.
나라.
나라 또는 주, 국가, 은행, 교회. 아까는 and so forth, 이번엔 and so on이죠. 기타 등등 같은 사회 제도에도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 잘 들어. Most of which. 선행사 뭐니? Which.
Which.
사물.
아니, 찾아보라고. 선행사가 여기서 뭐냐고.
홈스 뭐지?
그 Family the state.
아이, 아니야. 컴마, 컴마 삽입구야. 빼, 이거. 여기 괄호쳐. 이거 삽입구야. 빼. 빼시면 그 앞에 선행사 뭐야? 사회 제도들이야.
컴마가
Social institutions. 이게 선행사 뭐라고?
컴마 컴마가 없죠.
아, 저기 대시도 컴마로 봐. 그냥. 그래서 사회 제도들을 which에 쏙 집어넣어봐. 해석해봐. 그 사회 제도들의 most 대부분은 되니? 자, 이렇게 문제 나올 수 있다. 얘들아, which냐, them이냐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물어볼게.